외국인들이 유독 한국인들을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문화가 있으니 그건 바로 술 문화라고 합니다. 한국보다 술을 많이 마시는 나라는 훨씬 많지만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술 문화는 술을 아무리 좋아하는 외국인들이라고 하더라도 매우 신선하기도 하며 때로는 아주 죽을 정도의 경험을 느끼게 해주기도 한다고 하죠. 한국에서 처음 직장 생활을 하게 된 외국인이 가장 충격받았던 건 야근 문화도 수많은 업무량도 아닌 자신의 첫 출근을 반겨주는 회식 자리였다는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첫 출근 날부터 외국인인 자신을 반겨주기 위해 모두가 모여 회식을 준비했다는 소식에 감동받았던 외국인은 다음 날 바로 출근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에서만 겪을 수 있는 3차, 4차 문화 때문이었죠. 그는 이렇게 술을 지독하게 먹는 사람들은 처음 봤지만 또 가는 식당마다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서 자신도 모르게 과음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특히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외국인들의 경우 한국인들의 술 문화를 경험하고 나면 하나쯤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한국인들과 술을 마시며 외국인들이 또 하나 재미있게 보는 모습은 바로 한국인들의 병따기 실력이라고 합니다. 술을 마시는 대한민국 남자라면 기본적으로 숟가락이나 젓가락으로 병을 못 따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독 한국인들은 숟가락으로 맥주병 따기를 좋아하죠. 특유의 그 경쾌한 소리와 손맛은 눈앞에 병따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숟가락으로 병을 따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병뚜껑이 이리저리 날아다니면 가게 사장님의 등짝 스매싱을 맞기도 하지만 한국 남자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저를 포함해서 대한민국 남성 중에 숟가락으로 병뚜껑을 따보지 않은 사람은 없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런 한국인들의 술자리 문화를 더욱 즐겁게 하기 위해 한국의 맥주 회사는 아예 관련된 발명품을 내놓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진짜 숟가락 모양의 병따개인 스푸너를 출시한 것이죠. 외국인들이 항상 말하던 병따개의 진심인 나라에서 또 한 번 술을 마시기 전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는 발명품을 만들어내자 오히려 해외에서 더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진짜인지 재미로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해당 스푸너는 매우 과학적인 요소를 가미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최근 스푸너를 개발한 기업은 광고를 통해 스푸너 개발 과정을 위트 있게 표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인류를 위한 선물이라며 단순한 병따개가 아니라 한국인들의 체형을 분석해 과학적 원리로 재미있게 풀어냈기 때문이죠.
실제로 스푸너는 단순히 아이디어 상품으로 생각하기엔 의외로 꽤나 심도 깊은 과학적 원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광고를 보게 되면 대한민국 최고의 물리학자로 꼽히는 김상욱 교수가 등장해 실제 팩트를 기반한 스푸너의 과학적 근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스푸너를 개발하기 위해 해당 기업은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평균 손 너비인 142mm와 지렛대의 원리를 극대화할 수 있는 물리값을 적용한 최적의 사이즈인 206.2mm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또한 숟가락으로 병뚜껑을 딸 때는 시원하게 뻥 하는 소리가 필수인데요. 이를 실행시키기 위해 가장 경쾌하고 강력한 소리인 110데시벨을 찾아냈고 이를 구현하는 최적의 각도인 33도를 발견해냈다고 합니다. 이젠 맥주를 입으로만 먹는 것이 아닌 귀로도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이 오프너의 사용 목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출시한 스푸너는 뜻밖에도 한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술 문화를 사랑하는 외국인들에게 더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요. 평소 병뚜껑 따기 문화에 익숙하지 않았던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처럼 숟가락으로 병을 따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이죠. 따라서 한국인들이 숟가락으로 병뚜껑을 따는 것이 내심 부러웠던 외국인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인들의 병따기 기술은 한국인들만의 소박한 재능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술을 마실 때 의외로 병따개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럴 때일수록 한국인들의 병따기 기술은 빛을 발하죠. 한 외국인은 어학당에 다니다 같이 술을 마시던 한국 대학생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숟가락이나 다른 사물로 병을 따는 모습에 한국에서는 대학교 과정에 병따기 과정이 있어 필수로 이수해야 대학교를 졸업하는 줄 알았다 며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대학생 중에 숟가락으로 병 따기를 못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커뮤니티엔 이와 관련해 재밌는 일화도 있었습니다. 한 외국인이 한국 친구와 외국의 편의점에서 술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서 병을 따려고 보니 병따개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한국 친구가 자신의 주머니를 뒤적거리더니 라이터 하나가 나왔고 한국 친구는 아무렇지 않게 뻥하는 소리와 함께 병뚜껑을 땄다고 합니다. 주위 외국인들은 라이터로 병뚜껑을 따버리는 한국 친구의 모습을 신기하게 쳐다봤고 한국 친구는 머쓱하게 인사를 하고 태연하게 술을 마셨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외국인들이 병뚜껑 따기를 숟가락으로 도전해봐도 기술이 없고 힘만으로 따려고 하기 때문에 손이 아파서 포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스푸너를 통해 외국인들도 한국인들처럼 쉽게 소리를 내며 병을 딸 수 있게 되어 그만큼 사고 싶어 하는 것이죠.
현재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대체 어디에서 저 스푸너를 살 수 있냐며 구입 경로를 묻거나 얼른 수출해달라고 애원하는 외국인들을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의 사소한 행동이자 재미있는 문화인데 이런 문화까지도 한국인들을 따라하려고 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새삼 신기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친구를 따라 숟가락으로 맥주병을 따다가 손가락에 멍이 들어 연필을 잡지 못했던 예전이 생각나. 이건 단순히 힘이 아니라 진짜 과학적인 원리로 접근해야 되는 게 맞는 말 같아. 아니, 스푸너 하나를 만드는데 물리학자가 나온다고? 한국인들의 똑똑함을 생각하면 저건 무조건 믿고 살 수밖에 없어. 대체 어디서 살 수 있나요? 한국인 친구와 술자리를 가질 때 가장 부러웠던 점이 저런 모습이었어. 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숟가락으로 따면 병따개로 따는 것보다 훨씬 더 시원한 소리가 나와서 너무 배우고 싶었거든. 저도 한국인 친구에게 알려달라고 해서 배워봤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할 수 없었습니다. 얼른 저 스푸너를 사서 대리만족이라도 해야겠어요. 하루빨리 수출해줘야 합니다. 유리겔라의 스푼 다음으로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엄청난 스푼이다. 더 이상 숟가락으로 한국인들 따라하다 부상당하는 외국인들이 없어지게 될 거야. 실로 엄청난 개발이라고. 기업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별것 없는 스푸너 같지만 고객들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했어. 뭐랄까 쓸데없어 보이는데 미치도록 가지고 싶어져. 한국인들이 만드는 것 중에는 정말 쓸모없어 보여도 어딘가에는 어떻게든 쓰이는 것 같아. 나도 저 스푸너가 갖고 싶지만 나의 궁극적인 목표는 진짜 한국인들처럼 포크나 숟가락, 나무젓가락 등 거의 모든 도구로 저런 시원한 뻥소리를 나게 하는 것이다. 지금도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질 때마다 맹연습 중이야. 내 생각도 그래. 저건 의미가 없어. 완전한 숟가락으로 따야 제맛이지. 내가 봤던 것 중에 제일 신기했던 병따기 기술은 얇은 쇠젓가락 한 개로 따는 거였어. 어떻게 그게 가능한 것인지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새삼 느끼는 것인데 한국인들은 손재주가 정말 좋은 것 같아. 병 따는 것만 봐도 느낄 수 있잖아. 그냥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아마 전 세계 사람들을 모두 모아놓는다 하더라도 한국인을 이기지 못할 거야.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구하기 힘들어서 중고 사이트를 통해 구입했어요. 한국인들은 대체 이걸 왜 사는 거예요? 당신들은 오프너 없이도 숟가락만 있어도 다 따잖아요. 우리를 위해 양보해주세요.
숟가락 모양인 게 너무 마음에 들어. 한국인들이 숟가락으로 병 따는 것이 꽤나 부러웠거든. 오히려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판매를 하면 큰 인기를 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한국인들은 뭘 하나 만들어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만든다. 분명 사면 별로 쓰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열심히 만들어서 사고 싶어지잖아. 이상으로 한국 기업이 개발한 병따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